어때? 버튼 시동 들어가고.
야,
오늘 왜 불렀어? 뭐가 궁금해 오늘은 또?
내가 또 항상 또 궁금한 게 많잖냐?
그러니까 호기심쟁이잖아 너.
네. 한 그런 좀 어중간한 금액대 있잖아. 800만 원대 정도? 800만 원대인데 사람들한테 좀 인기 많은 차들이 있을 거 아니야.
800만 원대. 그치 뭐. 근데 인기라고 하면은 너무 이제 포괄적이니까.
아, 연비가 그냥 진짜 막 미쳤어. 막 연료통이 막 안 달아.
아, 그 정도는 사실 없고 <laughs> 먼저 딱 하나 생각나는 게 있어. QM3. 마침 또 여기 정렬에 빨간색 QM3가 있네. 얘가 공인연비가 복합연비로 해가지고 17에서 18 사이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 연비 깡패. 연비 좋은 거라면은 이제 그 정도는 나와야 연비 깡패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또 QM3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초에 모델이 디젤밖에 없어. 배기량이 또 1500cc. 또 얘가 뭐야? 소형 SUV지. 소형 SUV에 배기량 적고 디젤이다? 그러면은 연비가 좋을 수밖에 없다.
아, 근데 요즘 이제 단종돼서 안 나오잖아. 근데 사람들이 좀 많이 타고 다닌다 이런 것도 좀 못 본 것 같단 말이지.
QM3 같은 경우에는 매니아분들 찾으시는 분들만 좀 찾는 것 같아.
아,
근데 얘는 1세대 모델이야.
어,
근데 페이스리프트 돼가지고 17년도 이후에 뉴 QM3라고 있어. 근데 큰 차이가 없어.
어,
얼굴이 페이스리프트 조금 됐는데 얘는 1세대 모델인데 2세대 모델하고 차이는 요 밑에 안개등.
응, 응.
1세대 모델은 크롬 몰딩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은 요게 이제 안개등으로 바뀐다. 뭐 뒤에 후미등 변화 정도? 사실 너한테 이거를 2세대 QM3야 라고 해도 너는 모를 거야.
<laughs> 모를 것 같아.
<laughs> 그렇다 보니까 이제 찾으시는 분들만 좀 찾고, 이제 브랜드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삼성이니까 1세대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한 14에서 15년식 정도, 한 12만 킬로 내외로 보신다고 하면은 한 600만 원 선부터, 그 다음 이제 2세대 모델이 이제 18년식, 19년식 요런 애들 뭐 한 10만 킬로, 12만 킬로 이 정도 뛴 애들은 한 800만 원.
어,
그러니까 이제 금액도 사실 큰 차이가 없어.
어,
근데 이제 다만 단점이 삼성차 특징들이 이제 다 DCT 미션 들어가다 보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DCT이기 때문에 연비가 이 정도 또 나오는 것도 있거든.
어,
DCT라고 해서 다 단점만 있는 게 아니야. 하지만 장점보다는 단점이 좀 더 클 수가 있지. 왜냐면은 이제 연비야 뭐 사실 기름값 정도 이제 세이브 보는 정도지만, DCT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좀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은 이제 미션 수리 비용이 커지니까.
어.
그리고 QM3는 색상이 좀 다채로워. 뭐 흰색도 있지만 뭐 아이보리색도 있고 곤색도 있고 뭐 검정색, 뭐 이런 빨간색, 디자인 자체도 또 둥글둥글해서 사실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조금 더 많은 그런 차량이다.
음, 약간 좀 대중적인 차는 없어?
대중적인 차도 있지. 보러 가자. 사실 이런 것도 연비 좋아. A6, 뭐 미니, 네, 뭐 티볼리, 스토닉 디젤인데, 근데 스토닉은 가솔린도 있고 디젤 모델도 있단 말이야.
어, 응,
디젤이 1600cc 배기량 들어가는데 QM3랑 아마 비슷하게 나올 거야. 17에서 18 정도 사이 그 복합 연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
어, 어, 어,
그래서 스토닉도 디젤 모델이 연비가 훌륭하다.
어.
그리고 QM6랑은 같은 이제 스펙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 금액대가 얘가 조금 더 올라가긴 해. 아무래도 브랜드 차이가 있다 보니까 감가방어적인 면에서 스토닉이 좀 더 잘 됐다.
어. 약간 근데 스토닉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좀 대중적으로 많이 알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대중적으로 많이 보인다? 라고 좀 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거든?
오히려 QM3가 더 많이 보일 수도 있는데 스토닉이 실제로 내가 요거를 매입을 한번 해봤었는데 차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어, 음.
출력도 좀 딸릴 줄 알았는데 막상 밟아보니까 안 나가는 편도 아니고, 그 다음에 차 자체도 좁진 않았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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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운전을 해보니까.
근데 그러면 이제 너 같은 경우에는 QM3도 봐왔고 지금 스토닉도 봤잖아.
그런 느낌?
그럼 너는 브랜드 빼고 산다고 하면 못 할 것 같아?
브랜드 빼고?
어.
사실 난 스토닉을 그냥 살 것 같은데?
아, 그래?
나는처럼 좀 둥글둥글한 느낌의 디자인을 별로 안 좋아해서 선호를 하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얘가 조금 더 이제 뒤에까지 보면은 각진 느낌이 있다 보니까 나는 QM3보다는 스토닉으로 올 것 같아.
나, 음,
근데 이제 똑같아. 단점이 얘도 DCT야. 미션 자체가.
나, 동일한 단점이구나.
근데 가솔린도 연비가 되게 잘 나오는 편이야. 뭐 복합으로 한 13 정도 나온다라고 하니까 배기량은 1.4, 1400cc 이렇게 들어간다.
어.
색깔이 그래도 아무래도 흰색이 더 빨간색보다는
<laughs> 국산차 많이 봤잖아. 그럼 또 800만 원대 외제는 못 사나?
살 수는 있어. 살 수는 있는데 뭐가 있냐면은 한번 돌아볼까?
살 수는 있어? 어.
일단 딱 하나 생각나는 게 있거든? 너 이거 생전 못 봤을 수도 있어.
그런 차가 우리나라에 있다고?
일단 힌트 하나 주면 일본 차거든?
혼다.
땡. 정답은 가까운 데 있어. 이거 도요타. 너 이런 차 본 적 있어?
생긴 건 약간 그거 닮았다.
뭐?
그 엑센트 같이 생겼네.
엑센트. 옛날 엑센트. 오!
<laughs> 어, 그지?
공부 많이 했네. 얘는 이제 내가 앞에서 이제 다 디젤들만 얘기를 했었어 가지고 이제 하이브리드가 딱 떠올라서 도요타 브랜드의 프리우스 차량이고, 일단 장점을 좀 먼저 얘기를 하면은 우리 주제에 맞게 연비 깡패여야 될 거 아니야.
응. 그치?
연비가 그냥 막 달려도 20 이상.
막 달려도 20 이상?
막 달려도. 일단은 복합으로 나와 있는 공인연비가 21km야. 지금 딱 봐도 디자인 어때? <laughs> 생긴 거 어때?
좀 억울하게 생겼어.
생기다 말았어. 그리고 일단은 얘는 이제 97년도에 처음 만들어진 모델이거든.
어,
97년도부터 15년도까지 얘가 쭉 생산이 됐다. 그러면 약 18년 정도 이제 생산이 된 거잖아.
어, 그치, 그치.
약 18년 동안 똑같은 이제 안에 뭐 엔진, 미션, 내장재 이런 것들이 똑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내구성 하나 정도는 이제 알아준단 말이야.
아, 장거정이 없다.
내구성이 좋은 거는 잔고장이 없다. 잔고장이 없기 때문에 뭐다? 수리비가 아낄 수 있다. 연비 하나랑 수리비.
아, 근데 일본 차면 좌석이 그럼 반대에 달려있어?
아, 그렇지. <laughs> 아니, 그런 게, 그럼.
아, 한국판으로 나온 거야?
한국 버전이기 때문에 운전석 왼쪽에 있고, 내부를 일단 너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으니까.
아, 어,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얼마나 단점이길래.
어때?
야, 나 이거 봤어. 그 일본 그 만화 같은 데에서.
어디서? 일단 버튼 시동 들어가.
어.
버튼 시동 들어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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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laughs> 머네.
<laughs> 계기판이 여기 없고, 요 이제 앞에 이렇게 있단 말이야.
시력 안 좋은 사람들 못 볼 수도 있겠는데?
기어가 여기 있거든. 얘가 또 이리로 당겼다가 밑으로 내려. 그럼 이게 드라이브가 들어간 거야, 지금.
어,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위로 올리면 이렇게 후진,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파킹을 이렇게 해갖고 된 게 아니고 여기 버튼이 있어.
어,
파킹은 이 버튼을 눌러야 이제 파킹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비상등, 비상 깜빡이.
나, 근데 만약에 잔고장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고장은 날 수 있잖아.
응.
맡길 수 있는 서비스 센터 같은 데가 있긴 해?
그런 서비스 센터 같은 경우에도 사설 업체를 가도 부품을 구하는 거에 있어서 어려움이라던가 수리비가 엄청 비싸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수입차 브랜드라고 해도 국산차 수리 비용에서 수리가 된다. 아, 근데 <laughs> 정말 못생겼어.
<laughs>
<laughs> 아무튼 금액대가 좀 비싸기는 해. 스펙이 좀 떨어져. 우리 아까 뭐 앞에 봤던 스토닉이나 QM3에 비해서 뭐 연식이 뭐 한 14년식 뭐 요 정도에 뭐 12만 킬로 정도?
음,
그 정도 가야 한 800만 원대에 형성이 돼 있으니까.
진짜 내구성이랑 연비만 보고 가야겠구나.
그래서 사실 내가 이거를 보면서도 아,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것도 <laughs> 하긴 했었는데, 어쨌든 그 연비 깡패 그런 이제 주제에 맞추다 보니까 이런 차들도 있다라고 소개를, 요런 차들도 있으니까 알아는 두셔도 뭐 나쁘지 않은 정보니까, 그래서 한번 얘도 한번 얘기를 꺼내 본 거고, 오늘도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해봤고, 도움이 좀 됐어?
<laughs> 아, 야, 주제 너무 잘 맞췄다. 나는 앞에 두 개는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 QS요.
안 하는 이만 못했던. <laughs>
<laughs>